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디젤 투더블유디 프리미엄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칠 년 칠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의 비흡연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본넷 쭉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범퍼고요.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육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쭉 살펴볼게요. 컨디션 괜찮고요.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육 점 구구 밀리미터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이 열 폴딩 가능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옆쪽에 있는 폴딩 버튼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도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컨디션 좋습니다. 네 쪽 다 괜찮네요. 실내 옵션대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칠천육백구십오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의 음성인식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고요. 크루즈 사용 가능합니다. 왼편 봐주시면 핸들 열선이랑 오토 스탑 있습니다. 운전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봐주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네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 봐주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오토 에어컨 듀얼 조작 가능하겠습니다. 시가잭 유에스비 aux 사용 가능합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 겸 컵홀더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손상 보이지 않고요. 카시트 설치 가능합니다. 도어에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있고요. 앞쪽 시가잭도 사용 가능하겠네요. 엔진룸 보러 이동합니다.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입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디젤 투 더블유디 프리미엄 살펴봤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